자녀를요, 이제 투자 상품으로 보는 부모입니다. 투자 상품은 어떤 걸 해야 되죠? 이익을 내야 됩니다.
그쵸, 그쵸.
내가 너한테 인풋을 이렇게 했잖아. 너는 분명히 아웃풋을 내줘야지.
음.
왜 이걸 못 해주니?
음. 음.
그러니까 성과물이 없으면요, 아이한테 막 화를 내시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. 우리가 행복의 반대는 뭘까요? 불행이 아니에요. 행복의 반대는 비교입니다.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이 투자 상품에 대한 비교를 하시는 거죠.
음. 음.
아, 그놈의 백삼 동 엄마 애는 왜 이렇게 공부를 잘하죠?
음.
어, 그러니까 엄마들이 비교를 자꾸 하시는 거야. 애가 정말 그 과정에서 팔십 점인 애가 팔십오 점을 맞았지만 너무 잘한 거잖아요.
음. 음. 그쵸, 그쵸.
그죠? 근데 왜 백 점이 안 돼? 백삼 동 애는 백 점인데 넌 왜 이래?
음. 음.
우리 애는 왜 투자 대비 효율이 떨어질까?
음.
엄마들이 이런 말을 흔히 이제 모임에서 하신단 말이에요.
음.
이런 말이 왜 무섭냐면요, 아이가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면 세상은 결과구나.
음.
성과를 내야 되는 게 맞구나. 아이들이 어떻게든 뭘 하든 누구를 밟고라도 나는 돈을 많이 벌어야 돼.
음.
잘못된 그 인식이 자라면서 환경적으로 스며든다.
음.
전 이게 가장 최악의 부모라고 생각합니다.
음.